우리 포항항 개항 50주년이고 또 5분 우리 아시아 태평양 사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우리 대한민국이 사실 그런 해외 원조라든가 뭐 이런 또 국민들 의식이라든가 이런 것이 사실 좀 못 미치니까 그 대접을 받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그건 국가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시에서도 우리 대한민국 국격에 맞게 하는 것, 이것도 하나의 대한민국 국격을 빨리 올리는 막 그러한 새마을 발상지로서 이제 좀 나누고 베풀자 해서 작년에 마다가스카르가 사실 우리 동빈내항이 뭐 제가 지난 민선 4기에 공약 1번이었습니다만 정말 외지 사람들이 와보면 깜짝 놀랄 정도로 이렇게 아름다운 도시로서 바다의 아름다움을 너무 모르고 지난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제가 그 민선 4기부터 공약 1번을 잡고 일단 T7 테마 7가지 해서 오늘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지금 하나하나 지금 해나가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거기에 해상 신도시와 영일만 대교까지 의해서 테마 9가지를 만들고 거기에 문화를 포함을 해서 정말 아시아 최고의 한 미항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하는 것이 저희들의 생각입니다. 환동해권으로 물류를 빼내 그림을 보면서 설명하는 것이 여러분들 이해가 쉽기 때문에 하겠습니다. 작업장이었죠. 그래서 완전 쓰레기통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담사놓고 안 보이니까 이 쓰레기가 전부 내항으로 다 버려지고 이렇게 해서 엉망이 되었었습니다만 이게 110억을 들여가지고 완전히 지금 정비를 했습니다. 여기 보면 우리 항구동 주유소 그 부분이 이제 보면 도로가 금년 내로 끝납니다. 거기까지 정비가 되면은 이 부두 정비는 이제 완전히 끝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작업 중에 있습니다. 요 380억 공사비가 들어가고, 우리가 지금 5월 22일 날 기공식 가진 것은 우리가 지금 같이 그 동빈 운하를 갑니다만, 이 송도다리에서 지금 정상관까지 1.3km 물길을 트고 주변에 수변공원을 놓는 것입니다. 이건 지금 제가 내년 상반기에서 한 두 달 플러스 한 8월 정도까지는 제가 완공을 하기 위해서 지금 사실 우리 건설국장도 있습니다만 정신없이 지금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작년 12월에 여기 물관리센터 여기 83억을 들여서 지금 물관리센터를 하나 짓고 여기 이제 동빈내항 전시관도 만들고 또 갈수기 때에 물을 펌핑해서 좀 밀어넣는 그런 시설도 들어갑니다. 이 갈수기가 아니면은 자연유화시켜서 물이 돌지만은 갈수기 때는 바닷물이 좀 올라오기 때문에 물을 인공적으로 밀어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보면은 전반적 큰 그림에서 보면은 상당히 좀 우리 한국 아주 아름답게 가까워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물론 이제 거기에 그건 하드웨어적인 것이고, 그건 내부적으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크루즈 운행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내부적으로 이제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만 항이 이제 사실 조선 수리창하고 좀 이쪽으로 들어가도록 돼 있어요. 앞으로 우리가 국비 좀 따면서도 이쪽부터 먼저 좀 하자. 사실 여기 아직 매립이 안 됐기 때문에 우리가 그간에 그걸 좀 독촉을 못했습니다만, 여기만 되면 이 산단 개발하면서 이 흙이 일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걸 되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테마 9가지 오션 프로젝트, 이만 되면은 우리가 국토부하고 열심히 지금 걸어서 지금 이제 국가에서도 지금 또 하는 걸로 지금 그렇게 우리가 계획에 넣어놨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건 그때 대우 엔지니어링에서 갖고 온 건데, 이 타워 브릿지를 어떻게 하느냐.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기 아치형으로 해서 하나의 그 건물을 매다는 이게 한 800억 정도로 해서 그림을 갖고 왔더라고요. 이게 사업성이 있대요. 우리가 요걸 하지도 않았는데도 거기서 갖고 왔더라고요. 근데 우리 포항을 세계 4대 미항으로 만들기 위해서 지난 2년 동안 동빈부두 정비라든가 모든 설계를 마치고 지난 5월 22일 날 동빈운하 착공을 했습니다. 앞으로 2년 동안은 동빈운하를 완벽하게 하고 또 우리 해상공원, 또 타워브릿지, 또 우리 송도 백사장 복원 등에 집중을 해서 아름다운 우리 해양도시 포항을 만들겠습니다. 미항은 우리 낙후된 도심을 재생하고 또 해양 그 waterfront를 통해서 우리 관광 인프라를 만들고 또 우리 환동의 허브 도시로 나가는 데에 반드시 필요한 그런 인프라입니다.